연락에 대한 회피가 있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메시지를 확인을 하고 보내야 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경우에는 정말 일상 자체가 피곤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연락을 할 때 회피가 올라오는 이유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과거와 미래의 영역에 대해서 지금 완벽하게 대응을 하려다 보니까 그에 대한 추측과 염려를 과도하게 하게 되고 그 염려에 미리 눌려서 해결을 하고 싶지만 해결을 하지 못하는 상태로 회피를 하게 되는데요. 이 메시지에 대한 회피가 있으면은 일상 자체가 불안과 스트레스에 쩔어서 매우 피곤한 삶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메시지라는 거는 정말 텍스트라는 한계가 있고 이 텍스트는 단 한 번의 실행으로 완벽하게 대응을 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불안을 통제하기 위해서 단 한 번의 완벽한 실행을 원하다 보면은 오만 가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생각이 많으면은 염려가 많아지고 결국에는 두려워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나는 시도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을지는 몰라도 표면적으로 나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은 것이고 때로는 무책임한 사람이 되어버리는데요. 지는 진대로 다 빼고 얻는 것은 하나도 없는 이 비효율적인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한 번에 하나만 생각을 하고 하나씩만 실천하기인데요. 불안한 상황을 완벽하게 통제를 하기 위해서 과거의 실과 현재의 실과 미래의 실과 정말 오만 가지 잡다한 실을 꺼내서 막 짜집기를 하다 보면은 모든 생각이 엉키면서 각종 염려와 두려움이 파생되기 시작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이 와 있으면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보냈을 때 이렇게 반응을 하면 어떡하지? 그럼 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지? 이렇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부정적인 예측으로 짜집기를 하다 보면은 매우 심플하게 끝낼 수 있는 대응이 돌덩이처럼 무겁고 버거운 상황으로 바뀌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하나씩만 생각을 하고 실행을 하는 게 좋은데요. 생각을 비울 때는 비우는 것만 생각을 하고, 확인을 할 때는 확인만 생각을 하고, 적을 때는 적는 것만 생각을 하고, 전송을 할 때는 전송하는 것만 생각을 하고, 그 이후의 일은 정말 그 이후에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한 번에 뭉쳐서 생각을 하고 한 번에 다 해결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생각이 많아지고 회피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하나씩 잘라서 생각을 하면은 조금 더 단순하고 쉽게 처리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어차피 타인의 생각은 내 권한 밖의 일이고 미래는 100% 예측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고민을 하면서 시간 소모, 에너지 소모를 하는 거는 잃으면 잃었지 얻는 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하게 하나씩만 잘라서 실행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하기 싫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필요한데요. 아, 진짜 하기 싫다. 혹은 무조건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은 부정적인 감정이나 강박이 올라오게 되고 단순한 행위도 과업처럼 느끼게 되더라고요. 연락을 한다는 생각만으로 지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는 하기 싫다는 저항과 해야만 한다는 강박으로 회피가 더 강화되기 때문에 그냥 하자고 생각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아니면은 오히려 반대로 아, 미션 클리어 하는 것 같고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숨을 쉴 때 깊게 생각을 하고 쉬는 게 아닌 것처럼 일상적으로 그냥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처럼 저항을 빼고 부담을 줄이면서 실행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내 의견에 확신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메시지가 두려운 거는 타인의 반응에만 비중을 두고 정작 내 자신은 내 의견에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빨강은 빨강이고 파랑은 파랑인 것처럼 내 의견도 다양한 색깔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어떨까요? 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은 상대가 날 어떻게 생각을 하고 평가를 할지, 상대가 원할 것 같은 대답이 무엇인지, 가장 맞는 답이 무엇인지, 몇 시간, 며칠, 몇 주를 고민을 하다가 나를 끊임없이 검열을 하고 눈치를 보면서 남의 허락을 구하는 그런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이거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지 못하고 남의 지시와 허락을 구하는 마당쇠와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조언은 들을 수 있죠. 그런데 내 의견과 기준에 대한 결정은 최종적으로 내가 내려야 됩니다. 물론 도덕적, 윤리적인 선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상황에 맞게 표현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타인의 기준으로 나를 검열을 하고 내 의견을 지우는 거는 내 존재를 지우는 행위와 동급이기 때문에 적정 밸런스를 맞추는 게 필요하다고 봐요. 앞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를 하게 될 텐데 나와 연락하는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매번 추측을 하고 검열을 하면서 살아간다면은 정말 생각만으로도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내 의견과 생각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는 확신을 갖는 연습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틀릴 수도 있는 생각이고 상황에 맞지 않는 생각일 수도 있고 나중에 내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 것이지만 그럼 그때 가서 고치면 되죠. 틀리면 어때요? 고치거나 합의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내 의견에 확신을 갖고 표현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상대가 누구든지 동등한 위치에서 협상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업무적인 연락이거나 조금은 어려운 상대와 대화를 할 때 눈치를 보고 생각이 많아진다면은 나는 어차피 상대방과 동등한 인간일 뿐이기 때문에 동등하게 협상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표현을 해야 될 때는 내 의견에 확신을 가지고 표현을 해보세요. 내 의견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한 거는 상대방의 몫이고 상대의 반응이 어떻든지 그거는 상대의 영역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예의를 갖추는 선 안에서 표현을 하되 동등한 위치에서 협상을 한다는 마인드로 대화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연락에 대한 매뉴얼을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은 하나씩만 생각하고 실행하기, 그리고 그냥 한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하고 싶고 해야 될 말을 소신과 확신을 갖고 표현을 하고 예의는 갖추되 동등한 입장에서 협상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말하기. 메시지를 주고받는 상황을 배드민턴 치듯이 간단히 주고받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되는 것들을 의외로 단순한 방향으로 바꿔서 생각을 할 때 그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더라고요. 지혜라고 하는 거는 어려운 것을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아닐까 싶었어요. 지금의 어렵고 복잡한 상황을 조금은 더 단순하게 해석을 하면서 나름의 지혜로 방향을 찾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